와, 누가 누가 빨리 하나? 큰 목소리로 시작!
7, 9, 8, 7, 6, 5, 4, 3,
4, 3, 2, 1, 예! 전도사님을 따라해볼까요? 룻이 나오미를 따라갔어요. 누가 나오미를 따라갔다고요?
아우!
룻! 같이 해볼까요? 룻! 룻이 나오미를 따라갔대요. 룻기 1장 15절부터 18절 말씀이에요. 친구들, 저번 주에 들은 말씀 기억나요? 저번 주에 아주 아주 큰 용사가 나왔는데 그 이름이 뭐였더라?
뭐라고요?
전도사님이 말하고 있는데 떠든 친구 스티커를 뺏어야 되나? 5개를 모았는데 뺏어야 되나? 다시 저번 주에 하나님이 큰 용사로 세운 사람이 있었어요.
엄마 닮아서 다행이다.
세 글자였어요.
김매상.
김예담 아니에요. 누구였더라? 누구였어요? 기억 안 나요?
아무도 모르는 거지. 선생님들도 아무도
기드온이었어요. 친구들 기드온 기억나요?
네.
맞아요. 기드온이 나왔어요. 기드온이 하나님이 기드온아 너가 가서 저기 미디안 군대 사람들을 무찌르는 아주 큰 용사로 세울 거다 했는데 기드온은 어떻게 했어요?
물지 네, 가만히
무서워했어요.
맞아요. 무서워했어요. 우리 하율이한테 스티커 하나 줘야겠다. 하율이 앞으로 나오세요.
좀 섞어 그냥.
와, 나 참 스티커가 편하지.
기드온은 아주 아주 무서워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헐레벌떡 헐레벌떡.
기드온아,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랬더니 기드온이 어떻게 했어요? 맞아요. 하나님한테 용기를 받고, 네 하나님, 제가 가서 미디안 군사들을 무찌를게요 하고 가서 기드온이 승리했어요?
괜찮대.
아니면 졌어요?
승리했어요.
맞아요. 승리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무섭고 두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한테 기도했나요?
네.
좋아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난 한 번도 안 기도했어.
이번 주는
난 안 무서웠거든.
우와, 무서운 일이 없었어요. 그러면 다음에도 무서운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기도했어요.
기도해야 돼요. 이번 주는 룻과 나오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제 가.
친구들, 나오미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누구라고요? 나오미. 나오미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이 고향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에 심한 가뭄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오미의 가족들과 다른 나라인 모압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런데 이사를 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으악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리고 나오미는 두 명의 아들이 룻과 나오미라는 며느리, 아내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 두 명의 아들도 10년 후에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나오미에게는 두 아들의 며느리인 룻과 오르바만 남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오미는 이 두 명의 며느리에게 너희들은 이제 각자 집으로 돌아가거라. 나는 내 고향으로 돌아갈 거야. 이렇게 말했어요. 친구들, 과연 이 두 명의 며느리는 각자 집으로 돌아갔을까요?
아니요.
나오미는 혼자가 되었을까요?
아니요.
그러면 누가 나오미를 따라갔을까?
아니요.
룻일까? 오르바일까? 우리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해요.
나오미를 따른 룻. 베들레헴에 심한 가뭄이 들자 나오미의 가족은 모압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리고 얼마 뒤 나오미의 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시간이 흐른 뒤 나오미의 두 아들은 모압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큰 며느리의 이름은 룻, 작은 며느리는 오르바였어요. 하지만 10년쯤 지난 후에 두 아들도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고향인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이 나오미에게 들렸어요. 나오미는 두 며느리와 함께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오미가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다시 너희가 살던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리고 다시 새로운 남편과 만나 결혼하렴. 오르바는 나오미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어요. 하지만 룻은 떠나지 않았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어머니와 함께 갈 거예요. 돌아가라고 하지 마세요. 결국 나오미는 룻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도착해서 함께 살았어요. 룻은 남의 밭에서 이삭 줍는 일을 하였어요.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고 있을 때 보아스가 룻을 발견했어요. 보아스는 하인에게 룻에 대해 물어보았어요. 저기 보이는 소녀는 누구이냐? 아, 저 소녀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온 소녀입니다. 남편이 죽었는데도 시어머니를 모시고 고향을 떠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유, 아주 착한 소녀지요. 보아스가 착한 룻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받았어요. 앞으로 내 땅에서 계속 일을 하시오. 사람들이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내가 잘 얘기해 둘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다른 곳에서 온 여자일 뿐인데 저에게 이렇게 잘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당신의 고향을 떠나 시어머니와 함께 이곳까지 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소. 하나님께서 당신의 착한 행동을 알고 계시며 당신에게 복을 주실 것이요. 보아스는 룻이 앞으로도 자기의 밭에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또 룻을 잘 챙겨주었어요. 시간이 흐른 뒤 보아스와 룻은 결혼했어요. 룻은 보아스와 함께 나오미를 모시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룻이 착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오미를 따라갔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룻을 보며 기뻐하시고 룻에게 큰 복을 주셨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홀로 남은 시어머니와 살기 위해 고향을 떠난 사람, 이 사람의 이름이 뭐였어요? 맞아요, 룻이에요. 룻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홀로 계신 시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베들레헴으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아주 아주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따라갔어요. 룻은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말씀을 아주 잘 따르는 착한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를 정성껏 보살피는 룻을 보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셨을까? 기뻐하지 않으셨을까? 맞아요, 기뻐하셨어요. 친구들, 오늘은 무슨 주일이게요? 5월 8일은 무슨 날? 어버이날. 그래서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무슨 주일이라고요? 어버이 주일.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과 가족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엄마랑 아빠랑 할아버지랑 할머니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까? 가지면 안 될까? 맞아요. 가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10가지 계명 중에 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공경은 예쁘고 기쁜 모습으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모님이 하준아 빨리 일어나서 밥 먹어야지 라고 했을 때 하준이는 네 엄마 알겠습니다 하고 일어나야 될까? 아, 엄마 5분만 더 잘래요 이렇게 해야 될까?
안 돼요.
네, 네 엄마 얼른 일어나서 밥 먹을게요 이렇게 해야겠죠.
네, 그리고 세수도 해야 돼.
맞아요. 세수도 해야 돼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부모님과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에 네! 크게 외치고 순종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길 기뻐하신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부모님의 말씀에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해야 될까? 순종하면 안 될까?
운명해야 돼요.
맞아요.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 뚝딱 미션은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하면서 꼭 안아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어요? 좋아요. 조금 있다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우리 친구들 데리러 왔을 때 우리 친구들이 사랑해요 하고 안아주는지 안 안아주는지 전도사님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랑 약속한 거예요. 알았죠? 좋아요. 언제 어디서나 부모님과 어른들을 공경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게요. 친구들 기도선!
기도선.
누가 누가 예쁘게 기도선을 했나? 좋아요. 하나님, 오늘 나오미를 따라간 룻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어머니를 공경하고 또 말씀을 사랑하는 룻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부모님의 말씀에 네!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